안녕하십니까. 잠시 뒤 일곱 시부터 강릉 주말 고객 이벤트 즉석 사랑덤 노래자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그 전에 먼저 마이크 테스트, 음향 테스트가 있겠습니다. 잠시 뒤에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제십 회 강릉 고객 참여 주말 이벤트 사랑덤 즉석 노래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앞서 후원에 대한 잠깐 소개가 있겠습니다. 저희 사랑덤 즉석 노래자랑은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진흥공단, 강원특별자치도, 그리고 강릉시 강릉중앙시장 공동후원이고요. 거기에 협찬이 있습니다. 협찬은 강릉 순두부 아이스크림, 아, 이곳에서 제가 보는 시선에서 좌측으로 이십 미터 전 참여하시는 모든 분께 순두부 아이스크림을 무료로 시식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용평 리조트에서 딥 다이브 포함 사십 퍼센트 할인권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십 회 고객 참여 주말 이벤트 사랑덤 즉석 노래자랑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장르 구분 없습니다. 그리고 연령 제한 없습니다. 참가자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희미한 불빛 사이로 넘치는 그 눈빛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행여 오늘도 다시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어디에서 나를 울리네. 시간은 자동 넘어 새벽으로 가는데 아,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나를 잊으셨나. 희미한 불빛 사이로 오가는 그 눈빛 어쩔 수 없어. 나도 몰래 마음을 주면서 사랑한 그 사람, 오늘 밤도 헤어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난 설레여. 그 사람 기다려지네.
자정은 벌써 지나 새벽으로 가는데 나 내 마음 가져간 사람 신사동 그 사람. 희미한 불빛 사이로 오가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오늘도 다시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 시간을 자정 넘어 새벽으로 가는데 아, 그날만 만났던 사람 나를 잊으셨나봐.
자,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일로 오세요. 어디서 온 누구실까요?
아, 저 수원에서 온 정혜민이라고 합니다.
수원에서 온 정혜 민님.
민.
올해 나이를 물어봐도 괜찮을까요?
저 올해 스물여덟.
스물여덟. 혹시 지금 이 노래 트로트잖아요.
네.
원래 트로트를 좋아해요?
아, 수원 좋아합니다.
그러면 혹시 트로트 말고 발라드도 아는, 잘하는, 잘, 자주 부르는 노래 있을까요?
아, 네. 성시경, 네, 너의 모든 순간.
네. 성시경의 너의 모든 순간. 앵콜, 앵콜 할까요? 앵콜! 자, 요거 준비하는 동안 인터뷰 하고 있을게요. 그러면 우리 저기 광고에도 나오는데 혼자 온?
아, 저 같이 왔는데 친구가 도망갔어요.
네. 누굴까요? 여자친구, 남자친구?
아, 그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아, 여자친구였구나. 남자면 분명히 얘기했을 것 같은데 상상에 맡길게요. 왜냐면 비밀은 지켜주자고요. 절대 여자친구 아니라는 거 다 같이 알았죠? 남자로. 자, 그리고 어때요? 수원서 강릉을 지금 휴가 오신 거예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저희 프로그램의 취지가 강릉 시민, 또 우리 상인, 그리고 먼 우리 대한민국에서 서울 경기부터 대한민국에서 강릉을 여행 오신 분들을 먹을거리, 놀거리, 즐길거리, 거기에 하나 더 할거리를 주려고 노래방을 저희가 하고 있어요.
아,
그 취지에 아주 맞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성시경 노래 한 번 더, 요거는 번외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자.
웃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분명 나만 짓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이 노래 들여다보네. 그번 날 노래라는 것도 알 수 없어서 너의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걸. 몇 번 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고마워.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이 노래 들여다보네. 너를 보는 게 나의 고백사랑이니까. 너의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네 모든 시간 나였으면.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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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쑤 거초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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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세 마리 솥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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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진 빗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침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온 진또배기 진또배기. 허야디야 풍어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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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허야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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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루루루루. 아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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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얼쑤.
자, 어디 사는 누구 몇 학년일까요?
정선 인계면에서 온 열일곱 살.
정선 인계면에서 온 일 학년 칠 반. 다시 한번 박수 드립니다. 자, 박수, 큰 박수. 그러면은 학생이네. 혼자 왔?
아니요.
누구랑 왔을까요?
어, 저기 흰색으로 검은색, 네, 파란색.
어디 있어요? 네. 네. 네.
세 명에서
친구.
친구 형, 저희 교, 교회에서 같이.
친구 형? 교회에서. 혹시 그 중에 노래 추천할 사람이 있어요?
네, 아니요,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없어요.
<laughs> 없는 거로. 아, 인계에서 아직 가수가 안 왔군요. 다음에 인계에서 가수님이 오시면 꼭 제가 한 번 더 노래를 기할 기회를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학교 다니면서, 그 인계에서 학교 다녀요?
네.
오늘 강릉은 그냥 여행?
네.
아, 세 분이서.
네, 가끔씩.
가끔씩 강릉에 오시는구나.
네. 네.
그러면 이왕 오신 건 날은 덥지만 한번 잘 놀고 바다에도 한번 빠졌다가 강릉을 한번 마음껏 즐기고 가시기 바래요.
네.
그리고 가실 때는 안전하게 가시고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외장이 아니어도 좋아요. 몸짱이 아니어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준 당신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사랑을 꼭 넣어주세요. 가슴에 넘치도록 넣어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나 지금 외로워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아무리 힘든 날에도 당신만 있다면 힘들지 않아. 나는 슬프지 않아. 당신 곁이라면. 내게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당신이 짱이랍니다.
사랑의 배터리.
오, 한국말 하기는 너무 이 시간이, 한국 하기는 시간이 우리가 많거든요. 우리 친구분들이세요, 다들? 네. 여행 오셨어요? 차 갖고 왔어요? 기차? 버스? 아, 버스구나. 그러면 내일까지 강릉에 계시는 거예요? 네, 내일까지. 그러면 특별히 어, 어디서 왔는지 먼저 제가 먼저 여쭐게요. 어디서 오셨을까요?
아, 저 안산에서 왔습니다.
안산에서.
네.
그러면 원래 여자 나이 묻는 거 아니라는데 살짝 얘기해봐요, 저한테.
저요? 저는 스물두 살입니다.
스물둘밖에, 스물둘요?
네.
아니, 열아홉인 줄 알았는데 스물둘이나. <laughs> 그랬군요. 그럼 내일도 여기 중앙시장 와요? 내일은 코스가 아니에요?
어, 네, 아니에요.
아, 이런 어쩌나. 지금 뭐 제가 뭘 하나 드리려도 아이스크림이 열었나요? 열려 있어요? 안 보여요, 저한테서는. 아이스크림 가게 열렸어요? 열렸으면 가서 네 분 다 드셔요.
와.
아, 우리 딸아이가 하는 가게라 아빠가 보냈다 그래요. 알았죠? 네. 만약에 안 열렸으면 다음에 오면 그때 또 와서 드셔요. 알았죠? 네. 아, 대단하시다. 그러면 제가 한 곡을 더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뭐 발라드도 괜찮고 트로트도 괜찮고 다 돼요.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아니면 누구 추천 있어요? 같이 해도 돼요. 혼자 해도 되고 같이 해도 되고. 네. 신청곡 친구분들 마지막 곡으로. 원래 친구들이 이렇게 몰아놓고 모른 척 하는 게 친구인 거예요, 원래. 원래 친구는 같이 있을 때 친구고 죽을 때는 밀고 가야 그게 진짜 친구인 거예요. 같이 죽으면 안 돼, 친구는. 왜? 살아서 그 친구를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죠? 자, 평상시에 좋아하는 노래 있었어요? 조용한 노래든 뭐 어떤 노래든. 나만 어디 가서 부르고 내 십팔 번 어, 해도 돼요. 괜찮아요. 우리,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노래를 워낙 다 좋아해서 다 알 거예요. 불러볼까요? 어떤 노래?
아. 우린 오래전부터 어쩔 수 없는 거였어. 우주 속을 홀로 떠돌며 많이 외로워하다가 어느 순간 태양과 겹치게 될 때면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거야. 하늘에선 비만 내렸어. 뼛속까지 다 젖었어. 남아있던 비가 그쳤어. 대신 눈이 내리더니 영화서도 볼 수 없던 눈보라가 불 때 너는 내가 처음 봤던 눈동자야. 낮은 별이들이 거울처럼 반짝여도 네가 건네주는 커피 위에 살얼음이 떠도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숨이 막힐 것 같이 차가웠던 공기 속에 너의 체온이 내게 스며들어오고 있어. 우리 둘은 얼어붙지 않을 거야. 바닷속의 모래까지 녹일 거야. 춤을 추며 절망이랑 싸울 거야. 얼어붙은 아스팔트 도시 위로. 너와 나의 세계가 마지막이면 어떡해. 또 다른 빙하기가 찾아오면 어떡해. 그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랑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주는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긴 세월에 변하지 않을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 그 사랑을 기다려주는 그런 사람을 찾는 거야.
아, 저희가 이 다음 참가자가 솔직히 신청하신 분이 있는데 저희가 여덟 시까지만 하게 있어요. 여기서 여덟 시를 넘어가면 또 민원이 들어와요. 항의가. 그래서 물론 뭐 그분들이 다 이유가 있고 저희가 그 허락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까지 참가한 분이 한 열두 분, 열세 분 되시죠? 네, 그 열세 분 중에 저한테 우리 심사위원께서 어, 심사표를 주셨어요. 우리 오홍근 문화관광형 사업단 단장님이신데 어, 다시 한번 수고 많으셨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우리 심사위원님께. 네, 어, 제 손에 있는 네, 발표해야죠. 이름이 뭐라고요? 윤여진님이 제십 회 장원이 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장원에게는, 참고로 장원에게는 온누리 상품권 오만 원에 그게 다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뭐 아이스크림권이 있고 또 하나 더 저희가 아, 현재 계획은 구월 말에서 시월 초인데 여기 보면 맨 위에 상단에 보면 배너 메뉴에 백만 원이라고 적혀 있죠. 여기에 출연할 수 있는, 참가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돼요. 뭐 괜찮으시다면 그때 오셔서 어, 출연도 하시고 아이스크림도 드시고 하나 더 용평 리조트 저희가 거기 할인권이랑 다양한 무료 입장권을 또 드릴 테니까 한번 꼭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윤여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장원입니다. 네, 즐거운 여행하시고요. 고맙습니다. 아, 저 지금까지 저희가 행사를 한 시간 넘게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여덟 시까지 예정된 시간이라서 네.
윤여진님, 심사석 앞으로 오세요.
네. 자, 이상으로 오늘 제십 회 사랑덤 즉석 노래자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사랑덤 즉석 노래자랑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분 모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